정적의 아침, 고양이와의 식사. 팔십 세 할머니 순애는 고양이 단추와 함께 조용한 아침을 맞이한다. 단추는 할머니의 유일한 가족이다. 마당에 핀 국화꽃, 부엌에서 들리는 라디오 소리, 모든 것이 평화롭다. 순애는 은행에 가지만 비밀번호를 기억하지 못해 당황한다. 직원이 친절히 도와주지만 할머니는 창피한 듯 고개를 숙인다. 조용히 나오는 길, 손에 쥔 통장과 메모지에는 큰 글씨로 단추 사료 사기가 적혀있다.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서랍 속에 숨겨둔 병원 진단서를 꺼낸다. 거기엔 치매 초기 진단이 적혀있다. 손이 떨리며 약봉지를 쥐지만 단추가 다가와 머리를 비빈다. 할머니는 그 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본다. 이웃집 아주머니가 지나가다 말한다. 순애씨, 나중에 혼자 되면 단추는 어쩌려고 그래? 순애는 대답하지 못한 채 미소만 짓는다. 아주머니가 돌아간 뒤 순애는 마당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눈물을 훔친다. 할머니는 단추를 품에 안고 잔다. 작은 숨소리와 고양이의 체온이 그녀를 위로한다. 너는 나보다 오래 살아야 해. 절대 굶지 말고 따뜻한 데서 살아야 해. 할머니는 다음날 아침 오래된 고양이 캐리어를 꺼낸다. 단추는 무심히 그 안으로 들어간다. 할머니는 사료 한 봉지, 담요, 그리고 손글씨로 쓴 편지를 넣는다. 도시 외곽의 작은 동물보호소. 할머니는 캐리어를 벤치에 놓고 멀리서 바라본다. 이 아이는 착하고 사람을 잘 따릅니다. 제가 이 아이보다 먼저 떠날 것 같아 먼저 보내기로 했습니다. 좋은 분께 가길 바랍니다. 버스 안에서 순애는 창밖을 본다. 단추가 아직 벤치에 앉아 그녀를 기다리는 듯한 환영이 보인다. 그녀는 얼굴을 돌려 울음을 삼킨다. 보호소 직원의 발견. 보호소 직원이 단추를 발견하고는 목걸이에 적힌 이름을 읽는다. 그리고 손편지를 읽고는 놀란 표정으로 주위를 둘러본다. 누구야, 이 아이를 이렇게 놓고 간 사람. 며칠 후 요양병원의 침대에 누워있는 순애. 간호사가 고양이 좋아하세요? 묻자 그녀는 잠시 멍하니 있다가 조용히 대답한다. 단추 이름이 단추였어요. 그녀는 창밖 햇살을 바라본다. 잊히는 기억 속에서도 단추는 아직 남아있다.